제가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 벌레를 정말 무서워하지 않는 분만 보세요. 정말 벌레를 무서워하면 보지 마세요. 벌레를 아무리 봐도 벌레를 무서워하지 않는 분만 보시라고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자, 이게 소리쟁이? 그런 이제 봄 되면 된장찌개에 이렇게 순이 나왔을 때, 싹이 나왔을 때 된장찌개 해서 먹으면 그냥 제법 뭐 구수한 그런 나물이라고 해요. 그리고 몸에도 좋다고 하는 나물인데, 그래서 그런가 이 벌레들이 새크맣게 달라붙어서 이 나물을 그만두질 않고 있네요. 다 먹어치웠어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잎사귀가 별로 남아있지 않게 다 먹어치웠습니다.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는데 이 새카만 벌레예요. 나무를 이렇게 며칠 만에 이렇게 먹어치울 수가 있나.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. 이러다 이 풀은 말라 죽습니다. 언제부터 생겼는지 외래종인지 모르겠는데, 이게 봄 되면 나와서 삽시간에 먹어치우고 이 벌레를 없앨 수도 없어요. 이 풀이 어떤 풀이냐면 <clears throat> 이제 나물로 먹는 풀인데, 봄에 된장찌개에 이 풀을 뜯어다가 넣어서 먹으면 그렇게 힘이 솟아요. 뭐 고기를 먹지 않아도. 그리고 된장찌개에 딱 어울리는 풀이거든요. 그런데 이 벌레들이 이렇게 먹어치우네요. 뜯어다 먹을 수가 없이. 이 벌레들이 생기기 전에 뜯어다 먹어야 되는데 이 벌레들이 먼저 이렇게 다 먹어치우니 뭐 언제 뜯어다 먹을 수 있나. 이 벌레, 이 출처를 알 수 없는, 종을 알 수 없는 이 벌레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을까요? 이 소리쟁이 이 풀마다 다 이렇습니다. 요 옆에도 이거 보세요. 벌써 가을처럼 말랐어. 다 뜯어 먹혀가지고. 저 멀리에도. 이러니 봄에 벌레를 무서워하는 사람들은, 나 같은 사람들은 여기 다닐 수가 없어요. 요 벌레들이 생기기 전까지만 다니다가 이 벌레가 생기고 나면 또 좀 있다가 모기도 다닐 테고, 이래서 이 길을 다닐 수가 없습니다. 아, 이 벌레가 더 생기기 전에만 빨리 다니고 이제 못 다니는 길이 됐어요. 이 멋진 길이. 이거 보세요. 새도 있고 새소리 들리죠? 산책로인데 좀 이따가 벌레들이 막 양쪽 풀에 막 많이 있으면 징그러워서 못 다녀. 저 나비도 엄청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나비가 벌레를 많이 만들어 놔요.